어떤 진상 손님들이 있어요?
착석바나 토킹바인 줄 알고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성희롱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.
이게 얼마인가요? 가격대가?
360만 원입니다. <laughs>
저는 추천받았어요. 저번 주에 와서 추천받은 피트 위스키 아드벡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저는 현재 답십리에 거주하고 있는 28살 김리현입니다.
아, 하시는 일이 뭐예요?
저는 직업이 바텐더고요.
네.
전문직 쪽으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
그럼 지금 아침부터 어디로 가시나요?
이제 출근 전에 강아지 산책을 먼저 한번 시키고 그러고 이제 집 와서 짐 챙기고 출근을 해야 합니다.
네. 멍멍이 이름이 뭐예요?
김구리입니다.
구리에 그게 뭐 뜻이 뭐예요? 구리다의 구리?
<laughs> 제 별명이 홍구리여가지고.
홍구리요?
네, 홍구리.
홍구리? 왜 홍구리예요?
구라를 많이 깐다고.
아, 그래요? 구리야. 바텐더 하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어요?
저는 우선은 대학교를 중어중문과를 나와서 이제 중국어를 살려서 해외 마케팅이랑 영업을 했었는데 사무직으로 2년 일했었는데 저랑 성격이 안 맞더라고요.
전혀 다른 일이네요, 지금 하시는 거.
네, 완전 완전 다른 일이에요.
그러다가 어떻게 바텐더를 하시게 된 거예요?
제가 원래 술을 너무 많이 좋아해가지고 이제 어렸을 때부터 술을 막 자주 많이 마시러 다녔는데 바텐더라는 직업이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었거든요.
아, 바텐더가 되는 그 과정을 모두 독학으로 하신 거예요? 아니면 어디 가서 배우셨어요?
첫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이제 홍대에 학원이 하나 있어요. 근데 거기서 우선은 기본적인 걸 먼저 배웠고 그 후에 이제 취직을 하면서 거기서 좀 더 배운 케이스였죠.
거의 그러면 학원에서 배운 거보다 이렇게 실무적으로
학원에서 배우는 거 많이 없어요. <laughs>
하는 게 더 많이 배우나 봐요?
네, 맞아요. 학원에서 배우는 거는 진짜 정말 기초 중에 기초.
그럼 보통 그런 바텐더 양성 학원은 금액대가 어떻게 돼요?
저 같은 경우에는 60만 원이었었어요. 한 달 교육 과정이 60이었고, 네.
한 달에 60만 원이나 해요?
근데 대신에 조건이 바텐더가 조주 기능사라는 자격증이 하나 있어요.
네.
근데 그걸 딸 수 있을 때까지 보장을 해준다라는 조건이 붙어 있었거든요.
아, 바텐더도 자격증이 있어요?
네, 자격증 있어요. 근데 가장 많이 보는 게 경력을 제일 많이 보는 편이라서
완전 실무 경력만 보나 보네요.
네, 거의 그렇게만 봐요. 그리고 또 이제 어느 바에서 왔는지 그것도 많이 따지고요. 그런 게 있어요. 대기업처럼 유명한 바들이 있어요. 저 거기서 왔어요 라고 하면은 이제 면접을 볼 때 상대방은 아, 그럼 얘 어느 정도 기본은 되어 있겠구나. 약간 이런 것들?
아, 바도 그런 게 있는 건 처음 하는 얘기네. 그럼 우리가 흔히 아는 바의 손님들하고 뭐 얘기도 해주고 옆에 앉아서 술도 같이 먹어주고.
그건 바라고 통칭을 할 수가 없어요. 이제 일반인들은 뭐 모던바, 착석바, 토킹바 이런 것도 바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는 그걸 바로 취급을 안 합니다. 그거는 그냥 유흥업소일 뿐이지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터치는 무조건 안 되고요. 어느 정도 가벼운 대화 정도만 가능하고 만약에 손님이 음담패설을 하시면은 저희는 거기서 바로 이제 칼같이, 그리고 또 옆에 앉아서 마셔주고 이런 건 전혀 없어요.
네.
절대 없고. 근데 그건 있어요. 손님이 한 잔 사드리고 싶은데 사드려도 될까요? 라는? 근데 그럴 때는 저희가 오케이 하죠.
어떻게 보면은 꿈을 위해서 바텐더가 되신 건데 그거에 대한 뭐 후회는 없었나요?
저 지금까지 후회한 적 단 한 번도 없어요.
그러면 회사를 다니실 때보다 지금 바텐더로 있을 때 수입적인 부분이 더 괜찮나요?
초반에는 수입적인 부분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. 왜냐면은 경력이 아예 없어서 이제 월급을 적게 받았었고 심지어 그때 코로나 직격탄을 맞았던 시간이었어가지고 그래서 그때는 막 시급제로 막 10,000원씩 받으면서 일하고 아니면 월급이 160만 원이었다던가 그랬는데 지금은 그래도 좋은 대표님 만나서 지금까지 일하는 것 중에서 가장 많이 받고 있는 금액이긴 해요.
그전 직장보다 수입이 적었음에도 일하는 게 좀 행복했나요?
일은 행복했어요. 저는 제가 그런 스타일인 줄 몰랐는데 손님이 진상을 부려도 그냥 알아서 잘 케어를 하고, 그래서 그때는 이제 돈을 쫓기보다는 꿈을 쫓기에 바빴어서 돈에 대한 욕심은 없었던 것 같아요.
꾸준히 좋아하는 일을 하시다 보니까 지금은 만족스러운 수입 단계까지 오셨네요.
아직 만족스럽진 않죠. <laughs>
그럼 보통 이렇게 바텐더로 계시다가 최종 목표는 뭐 자기 가게를 차리는 건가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최종 목표가 제 가게를 차리는 거고요. 다른 분들은 뭐 최종 목표가 뭐 매니저가 된다든지 Director가 된다든지 약간 그런 직함을 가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근데 대부분 이제 한 40, 50대쯤으로 넘어가면은 보통 다 가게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
바텐더 하시는 분들 대회 같은 것도 나가시는 것 같던데 그런 것도 나가시나요?
네, 준비하고 있습니다.
그럼 보통 그런 대회는 화려한 기술들만 보나요? 아니면 또 맛도 보나요?
맛도 같이 함께 봐요.
아, 평가의 기준에 맛도 들어가요?
네, 우선은 가장 큰 평가가 맛이 들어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점수가 되는 게 기술 점수들. 그래서 제가 이제 메이킹을 하면서 이 칵테일을 얼마나 잘 설명을 하느냐. 이제 언변의 기술도 많이 필요해요.
아까 이렇게 일을 하시다 보면 진상 손님도 많다고 했잖아요.
네, 그쵸. 많죠. 말도 못하게 많습니다.
어떤 진상 손님들이 있어요?
좀 그런 착석바나 토킹바인 줄 알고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, 그리고 성희롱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, 근데 대부분 손님들이 바를 1차로 잘 안 와요. 거의 2차나 3차로 오기 때문에 이미 취해서 오신 분들이 술을 더 드셔서 이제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경우가 많죠.
선생님이 이뻐서 그런 거 아닌가요?
그것도 그런 것 같긴 하네요.
그럼 보통 이런 진상 손님들이 있을 때 그 받는 스트레스를 어떤 식으로 푸세요?
크게 안 받아요, 스트레스를.
아, 그냥 참으시는 편이에요?
참는다기보다는 그냥 술 취한 사람인데 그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, 만약에 맨정신에 그랬으면은 그건 문제가 되겠지만은, 근데 좀 부드럽게 말씀을 드리는데 너무 취해서 이제 선을 넘으신다 하시면은 안 됩니다 라고 확실하게 얘기를 말씀드리죠.
이 바에는 비싼 술들이 많잖아요. 제일 비싼 술을 혼자 먹는 경우도 있나요?
아직까지는 저희가 생각한 금액대에 비싼 술을 혼자서 드시는 분은 본 적은 없어요. 근데 혼자 와서 술 드시는 분은 계시긴 해요. 근데 이제 저희가 그러면은 이제 좀 케어를 해드리죠.
그럼 정말 비싼 술은 가격대가 어느 정도예요?
저희 가게에서 가장 비싼 게 이 아이입니다. 달모 21년
이게 얼마인가요? 가격대가?
360만 원입니다. <laughs>
이건 아직 아무도 먹지 않은 거네요?
그 누구도 까지 않았어요. 아직도 실이 붙어 있어요.
그럼 이걸 잔으로도 파나요?
아마 보틀로 판매를 하지 않을까. 보통 이런 술들을 잔으로 판매하는 경우는 거의 없긴 하죠.
저 한 잔만 서비스로 줄 수 있나요?
네, 드릴 수 있죠. 근데 360만 원짜리는 안 돼요. <laughs>
칵테일은 어떤 술로 만드는 거예요?
그거는 본인이 원하는 베이스에 따라 다 달라요. 뭐 보드카로만 만든다, 진으로만 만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조금 어렵고, 위스키 베이스인 칵테일 중에 뭐뭐뭐, 아니면 럼 베이스인 칵테일 중에 뭐뭐뭐 이렇게 기주별로 나뉘기 때문에.
칵테일이 종류가 많잖아요.
네.
그 정해져 있는 칵테일 말고 혹시 선생님이 개발하신 것도 있나요?
네. 제가 만든 시그니처만 지금 총 3개, 4개 정도 있고,
그렇게 개발하신 걸로 아까 말씀하신 대회를 나가는 건가요?
그거는 대회 규정상 다 달라요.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모닌 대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닌 제품의 시럽을 10ml 이상 사용을 한 칵테일을 만들어야 된다. 대신 뭐 술은 60ml 이상 들어가면 안 된다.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런 규정들이 잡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만든 칵테일로 이걸 대회에 나가야지가 아니라 그 대회의 규정을 맞춰서 칵테일을 만들어야 돼요.
선생님, 여기 이렇게 보면 잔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이 잔마다 뭔가 기능이 따로 있는 건가요?
우선은 이런 위스키잔 같은 경우에는 향을 되게 중요시하기 때문에 약간 와인처럼 이렇게 좀 동그스름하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향도 맡으면서 이제 즐길 수 있게.
아, 그래서 위에가 조금 모여 있네요, 잔이.
네, 맞아요. 향을 좀 맡을 수 있게.
옆에 계신 분 누구예요?
<laughs> 저희 대표님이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저는
민예원이고요. 을지로에 이제 바 벨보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
아, 오픈을 언제 하신 거예요?
저희 9월 1일에 오픈했어요.
아, 오픈한 지 진짜 얼마 안 됐네요.
네.
그럼 지금 현 상황에서 최대 매출이 나왔을 때가 어느 정도 수준이에요?
네. 최대 매출이 현 상황에서 하루에 200 정도.
네. 네. 오, 꽤 많이 나오네요.
아무래도 지인분들이 오셔서 보틀 매출을 좀 많이 올려주셨다 보니까 네, 오픈바.
오픈빨.
이제 다음 달 돼봐야지 이제 정확한 매출을 알 수 있죠.
정식 바텐더들이 하는 이 바 문화 자체가 좀 많이 없나 봐요.
네. 좀 예전 분들은 생각하는 건 플레이어 바 아니면 아가씨들이 있는 talking bar 이렇게 두 가지로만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
저는 그런 바 안 가봤습니다.
<laughs>
대표님, 혹시 그럼 저희 구독자가 얼마 되진 않는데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수상한직업 구독자가 오게 되면 좀 할인해 주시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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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가 서비스로 칵테일 한 잔 나가겠습니다. 원하시는 걸로 한 잔.
오, 진짠가요?
네. 네. 기주 빵빵하게 해서.
기주가 뭐예요?
칵테일의 베이스가 되는 술이에요. 칵테일 만들 때 기주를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? 하면은 자기가 원하는 술 브랜드를 말해주시면 됩니다.
이 가게를 차리는 창업 비용 자체가 뭐 인테리어 비용도 있겠지만 바 같은 경우는 이 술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들어가요?
네. 네. 네, 네. 저 같은 경우에는 한 4천만 원?
아, 술값만요?
네. 싱글 몰트 바를 여시는 분들은 거의 술값만 1억 정도 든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러면은 인테리어 비용 외에도 창업 비용이 상당하네요.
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돼서 폐업을 한다거나 뭐 그렇게 되면은 반품이 가능하니까. <laughs>
그냥 혼자 다 마셔버리던가.
네.
선생님, 그 술인가요?
커피입니다.
일하시다가 그냥 땡길 때는 그냥 막
마셔요. <laughs> 근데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일하다가 술을 마시고 싶어서 마시는 게 아니라 칵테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 스킬 실력이나 아니면은 맛 같은 걸 디벨롭하고 싶을 때 연습을 해서 이제 맛을 보는 거고요. 위스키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지금 뭐 종류가 한두 가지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저희도 이 종류를 기억을 해야 되기 때문에.
명분이 그럴싸하네요.
그쵸?
대표님, 직원분이 일하다가 술을 홀짝홀짝 많이 먹으면 아깝지 않으세요?
네?
선생님의 시그니처 칵테일 하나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?
네, 만들어 드릴게요.
어떤 거 만들어 주실 거예요?
핑크 필로우라는 이제 사랑에 빠지라는 그런 느낌의 작업술이죠.
저는 근데 결혼을 해서 사랑에 빠지면 안 될 것 같은데.
도수 좀 있습니다. 아내분한테 다시 한번 사랑에 빠지시길 <laughs> 바라기 위해서.
아니요. 아니요.
아, 그럼 아드님한테 사랑에 빠지셔야죠.
아, 좋습니다.
선생님, 뒤에 계신 남자분은 누구예요?
신 대표님이십니다.
아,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대표님 손석구 닮으셨는데?
아, 과찬이십니다.
혹시 너 납치된 거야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?
너 납치된 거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여기 자주 오세요?
네.
젊은 여성분들이 오시면 뭐 드세요?
취향마다 다른데 좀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칵테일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또 바텐더님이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.
저는 추천받았어요.
네.
저번 주에 와서 추천받은 피트 위스키 아드벡. 응?
그럼 보통 소주는 얼마나 드시나요?
소주요? 저는 한 잔. 두 잔. <laughs>
아, 여기 남자 대표님 보니까 인물도 되게 잘생기셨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맞아요.
잘생기셨죠? 최고. <laughs> 최고의 사장님.
앞머리는 어디서 자르셨어요?
저 혼자 잘랐습니다.
선생님, 혹시 제가 TV에서 봤는데 칵테일 위에 불을 막 피워갖고 하는 것도 봤거든요?
네.
혹시 그런 것도 있나요?
네. 있죠. 슈터라고 해서 이런 샷잔에다가 층층이 넣어서 불 붙이는 것도 있고요. 아니면은 저희 시그니처 메뉴 중에 PDM이라는 칵테일이 있어요. 근데 굉장히 고도수고 약간 거친 남자들을 타겟으로 만든 술이라서 감독님이 거친 남자라시면 <laughs>
제가 꽤 거칠거든요.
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
네, 그럼 저거 한번 먹어볼게요, 제가.
알겠습니다. 불 붙이면서 살짝 도수감을 날려주는 거예요.
아, 코가 빵 뚫리네요. 그럼 오늘 집에 들어가서 거친 남자가 한번 돼보겠습니다.
<laughs> 자, 선생님 오늘 저와 하루 종일 함께 하셨잖아요. 어떠셨어요?
뭔가 복잡 미묘하네요. <laughs> 뭐 말 실수한 건 없는지 아니면은 뭐 잘못된 지식을 알려드린 건 아닌지 걱정도 많이 되네요. 앞으로 유튜브에 <laughs> 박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.
그럼 마지막 끝으로 저희 수상한 직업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돈을 쫓는 것보다는 꿈을 쫓으면 돈이 따라옵니다. 꿈을 많이 꾸시고 사시길 아직 안 늦었습니다. 수상한 직업 화이팅!